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0세로 가는길 태산입니다. 지금 저는 Mount Whitney 바로 밑에 12,000 위치의 피트에서 지금 캠핑을 하고 새벽에 저기 내 뒤로 보이는 Mount Whitney 99개의 switchback을 거의 올라갔다가 내려왔습니다. 예, 오늘은 이 정도만 이번에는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저 같이 가신 분께서 몸이 좀 안 좋으셔가지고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switchback 거기에 한 80개 정도는 올라갔다가 바로 그 위에 또 올라가면은 정상에 올라가고 싶은 욕심이 생길 것 같아서 발길을 돌려 가지고 제가 지금 하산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12,000 트레일 캠프에 지금 있습니다. 예, 날씨가 좀 쌀쌀하지만은 아주 좋은 산행이 되었네요. 아주 좋았습니다. 제 목소리가 좀 가라 있습니다. 가라앉아 있습니다. <laughs> 자, 동역에서 떠오르는 태양 잘 구경 한번 보십시오. 어이구, 지금 너무너무 아름답게 지금 둥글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네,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 이게 지금 제가 저기 보이는 저 뒷산, 저기 지금 Mount Whitney입니다. 바로 밑에 12,000에 와 있고, 새벽에 제가 저 위에 switchback 약 80개 정도 올라갔다가 그러고 내려와서 동료분을 모시고 제가 지금 내려갈 것입니다. 자, 젊은 사람들도 지금 모두 준비하고 올라가고 있네요. 아, 너무 태양이 좋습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야, 너무. 자, 저렇게 둥근 해를 12,000피트에서 맞이한다는 것은 정말로 태산으로서는 축복받는 오늘이네요. 네, 제 나이에 지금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야, 어제 무거운 짐, 근 30파운드 가까운 짐을 <laughs> 메고 여기까지 제가 올라왔거든요. 예, 6마일 올라왔는데 너무 경사가 심해가지고 힘든 코스였습니다. 그러나 해냈습니다. 예, 해냈습니다. 열심히 또 살아보면서 살고 건강 챙기고 내년에도 또 다시 찾아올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늘 원대한 계획을 세우고 꿈을 이루는데 최선을 다하는 것이 아마 태산이 지금 갖고 있는 마지막에 그 생명줄이 아닌가 이렇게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너무 좋죠. 산세가 예, 뭐 기가 막힙니다. 저 산세에서 보세요. 예, 밝은 빛에 햇빛에 지금 비쳐가지고 빨갛게 보이고 있네요. 예, 제가 올라갔다 내려오는 지금 99 예, Switchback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저기를 저 높은 저기를 <laughs> 제가 올라갔다가 지금 내려왔어요. 지금 2시간 동안에 저기를 올라갔다가 내려왔습니다. 지금. 예, 자, 이러니 뭐, 예, 열심히 사는 것이 최고이네요. 네. 자, 기쁜 하루도 되고 이렇게 열심히 예, 이 Mount Whitney의 정을 쏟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까지 온 것은 벌써 15번째입니다. 자, 15번째 왔습니다. 이렇게 예, 올라와서 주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자, 어젯밤도 밤새 예, 눈만 뜨면 감사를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건강을 주 여호와 하나님 나를 사랑하셔서 지켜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러한 높은 산을 올라와서 또 여기서 캠핑을 할 수 있다는 이런 축복은 정말 축복 중에 축복이죠. 네, 너무 아름답습니다. <laughs> 예, 삶이 이렇게 아름답다면은 자랑스럽습니다. 한마디로 제가 자랑스럽습니다. 제 뒤에 붙인 보이는 저 비치는 저 Mount Whitney 예, 봉아리들입니다. 예, 봉. 예, 거기에 예, 바늘이라는 그런 봉우리가 이름도 있고, 바로 그 옆에 또 크룩스라는 여자 94살까지 여기 23번이나 올라온 그러한 유명한 그 여인의 이름을 캘리포니아 주 정부에서 저 봉우리에다가 해가지고 크룩스, 그분 이름이 크룩스입니다. 저 세 번째 높은 것이 바로 크룩스 봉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로 미국 사람들은 참 예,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네, 산을 또 이렇게 사랑한다 해가지고 의회에서 그런 또 봉우리 명명까지 다 하는, 야, 참 부럽습니다. 예, 제가 미국에 살면서도 미국 사람들이 하고 있는 미국 그 사고 시스템 이런 것들은 정말로 세상을 세계를 지도할 만한 그런 여력을 가지고 있다고. 예, 부강한 나라예요. 네, 정말로 예, 아름답고 제가 살면서도 늘 감사하면서 기뻐하고 있습니다. 자, 저 산세 너무 좋죠? 산세 너무 좋습니다. 아, 이렇게 지금 바위 위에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야죠. 봉우리 제가 가지는 못 올라갔지만은 올라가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힘이 없어서 안 가는 건 아니에요. 제 동료가 도저히 오를 수가 없어서 지금 몸 상태가 안 좋으니까 모시고 지금 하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저렇게 이야, 너무너무 아름답죠, 여러분. 자, 도전하십시오. 마운트 위트니의 이 명산을 한번 밟아보십시오. 여러분 정말로 마운트 위트니를 도전한다는 그 자체가 벌써 인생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한 그런 아주 훌륭한 인생 여로가 아닐까 이렇게 권면해 드립니다. 자, 너무 좋죠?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늘 자기 자신을 업그레이드 하면서 주 여호와 하나님, 구주 예수님 감사하고 사랑하고 묵상하면서 이렇게 기뻐하는 하루가 되도록 기원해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모습으로 행복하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인사드리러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